라는 생각이 들고, 아, 이거 진짜 이 바람이 훈훈한 동쪽에서 부는 이 바람이 예사롭지 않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 어쨌든 오늘 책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읽으신 분도 계시고 받으실 분도 계시는데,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께서 이제 책을 보시면서 조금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몇 가지 오늘도 좀 소개를 해볼까요?
예, 이게 제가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그렇지만 이제 제가 뭐 책 읽어주는 남자처럼 나는 이 문장이 참 좋더라.
네. 네. 아.
아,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어제 좀 읽어드렸잖아요.
네.
근데 보면은 어제 이제 그 서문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몇 가지를 읽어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와, 눈물 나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오늘도 제가 몇 가지를 좀 읽어드릴까 합니다.
뭉클해 하셨어요. 아우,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 편집국장께서 <laughs> 보시는 조금 여러분들과 같이 읽고 싶은 부분, 소통하고 싶은 부분들을 좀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몇 페이지예요, 먼저?
그래서 예. 제가 이건 이제 저도 이제 이 내용은 미리 다 봤지만 책으로 나온 거는 이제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laughs> 이제 어제 보기 시작해서 이 책은 이게 다 이렇게 줄을 이렇게 빨간 줄을 그어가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다 읽었어요.
네. 엄청 열심히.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조금 그 감동적인 글 표현 이런 것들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186쪽인데, 186쪽
186쪽. 네. 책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서 같이.
탄핵 트라우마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탄핵 트라우마. 탄핵 트라우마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과 보수진영에는 탄핵에 대한 뿌리 깊은 트라우마가 있다. 탄핵 과정에서 보수 진영과 당이 무너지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했기 때문이다. 그에 대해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나라와 국민에 해롭다는 강한 공감대도 가지고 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이재명 대표, 이게 제가 중간중간에 건너뛰면서 읽을게요.
네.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나라와 국민이 불행해질 것이다. 하지만 단지 이재명은 안 된다는 말뿐으로는 이길 수가 없다. 개헌 문제를 단호하게 끊어내야만 우리는 앞으로 갈 수 있다. 불법 계엄을 해도 조기 퇴진도 거부하고 탄핵도 당하지 않으면서 대통령직을 유지할 수 있는 전례를 만든다고 가정해보자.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전례를 내세워 사법부를 통제하고 자신의 유죄 판결을 막으려고 몇 번이고 계엄을 할 수 있다. 지금 계엄을 엄정히 단죄하지 않으면 이재명의 계엄을 막을 명분이 없다.
계엄은 그들에게 얼마든지 써먹을 수 있는 흉기가 되지 않겠는가? 그 다음이 좀 재밌어요.
네.
만약 이 대표가 대통령이 돼 계엄을 선포하면 내가 여당 대표로서 모든 것을 걸고 했던 것처럼 민주당 대표가 나서서 위헌, 위법을 선언하고 앞장서서 막을 것 같은가? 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위한 151명의 국회의원이 모아질 것인가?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다.
음.
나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경우 자신에 대한 유죄 판결 확정을 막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여기서 말한 계엄 외에도 공직선거법 등 처벌 규정을 다수 의석으로 개정하여 자신에 대한 처벌 자체를 무효화시키는 방법 등도 쓸 수 있다고 본다. 그때는 거부권으로도 막을 수 없다.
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세상이 오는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구절절이 공감이 갑니다.
예, 구구절절이 이게 네, 그렇죠.
진짜 공감이 가요. 예.
우리가 왜 탄핵에 대해서 이것을 잘못됐다라고 얘기하고 이것을 여기에 대해 책임져야 한다고 얘기하느냐.
음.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는 그런 세상이 오면 이분이 자기의 재판을 문제 삼아서 비상계엄을 똑같이 과거에도 그렇게 했는데 아, 윤석열 대통령도 했는데 내가 못할 게 뭐냐, 왜 안 돼?
네. 음.
라고 하면서 했을 경우, 그래서 사법부와 행정부 동시에 통제하면서 입법부인 민주당 다수 의석을 가지고서 입법, 사법, 행정을 다 통제할 경우 이걸 막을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있느냐.
음. 네. 음.
어? 그리고 그때 민주당 대표가 과연 막을 것이냐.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좀 공감이 가는 게 이제 만약에 진짜 이재명 대표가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대통령이 돼서 계엄을 했다. 그거 그때 당시에 여당인 민주당에서 누가 막아주겠냐. 그 대표 안 해줄 거다. 아, 정말 이거 100% 공감이죠. 지금 민주당에 보면 당대표 이재명한테도 꼼짝 못하는 상황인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문장이 탁 저한테 가슴에 와닿았어요.
네. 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세상이 오는 것이다. 아, 이건 정말 저한테 가슴에 쫙 와닿았어요.
아, 맞아요.
뭐 다른 말로 표현할 것이 아니고, 야, 우리가 지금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비판하는데 그걸 뭐라고 길게 얘기하면 뭐 하겠습니까?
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세상이 오는 것이다.
아우, 아찔하네요.
이 한마디가 정말, 야, 이거 정말 이 뭐야, 신문사에서 그 일면 톱 잡을 때 제목을 딱 잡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세상.
그러니까 헤드라인 잡기 너무 좋은.
<laughs> 아, 너무 좋은.
그러니까 기자의 눈으로 봤을 때, 요거는 기사감을 잡기에 너무 괜찮은 워딩을 딱 잡으시는.
예. 그렇죠. 근데 제가 보니까 이제 한동훈 대표가 기자 출신이 아닌데 그 감각이 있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그 책에도 있지만 첫날 비상계엄이 났을 때 본인이 안 된다고 딱 썼잖아요. 국민과 함께 비상계엄, 위법한 비상계엄에 대해서 국민과 함께 맞서겠습니다.
네.
라는 그 표현을 왜 그렇게 썼냐면 그 방송국에서 이것을 다시 고칠 필요 없이 바로 내려보낼 수 있을 정도의 길이로, 그런 길이로 빡 써서 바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시급하게 빨리 메시지가 나가야 되니까 손보지 않아도 되게 그냥 딱 써가지고 와 진짜 몇 수를 내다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거 보면 야, 이거 상당히 역시 이 뭐랄까 그 언론에 대한 감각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비교할 수 없이 무서운 세상이 오는 거 여러분 위험한 세상이 오는 거 여러분 원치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쉬엄쉬엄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표현에 대해서 진짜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라는 글을 주셨어요. 예, 여러분도 많이 공감을 하신 것 같고 또 소개를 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예.
네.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예요.
여기는 몇 페이지예요?
여러분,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들 뭐 중간중간에 있지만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 214쪽에 있습니다.
네. 214쪽. 네.
214쪽에 있는데
214쪽. 네. 근데 한동훈 대표가 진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일까 궁금했는데 이 부분을 읽으면 딱 이해가 되겠네요.
213과 14쪽이 되는데 이게 뭐라고 그러냐면 213, 14, 213, 14.
213, 14.
제일 213의 제일 마지막 쪽에 나는 부정선거 음모론을 믿지 않는다. 그렇지만 엄정한 선거관리가 대단히 중요하며 선관위의 선거관리에 부실했던 점이 많이 있었고 지금도 보완해야 할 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지난 총선 때 더욱 엄정한 선거관리를 위해 사전투표 용지에 투표관리관이 직접 날인하라는 주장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했다. 이거 잘 모르시잖아요.
네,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투표관리관 이거 찍자고 제일 먼저 주장한 사람이 한동훈 대표예요.
아, 그랬군요.
그리고 수개표 관철을 위해 목소리를 냈다. 사전투표를 폐지하고 본투표 기간을 늘리자는 주장을 지난 총선 이래 줄기차게 해왔다. 부정선거 음모론은 원래 민주당의 것이었다. 이 사회를 혼란스럽게 한 대부분의 음모론은 민주당의 것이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공당이 거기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부정선거 음모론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정부와 집권 여당의 주류를 차지하거나 큰 영향력을 갖게 되면 그 해악이 너무 크다.
와, 비즈니스. <laughs> 와, 요런 표현.
그렇죠. 부정선거 음모론으로 비즈니스 하는 거잖아요.
와, 귀에 꼭, 꼭 꽂혔어요, 지금.
코인 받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그러네요.
역사 속에서 극단주의자들은 언제나 존재해왔고 그 존재 자체가 위험은 아니다. 주류 정치인들이 극단주의자들을 용인하고 굴복하는 순간부터 공동체에 심각한 위기가 오는 것이다. 그렇죠.
그렇네요.
극단주의자는 극좌 극우 항상 있어요. 하지만 주류가 거기에 넘어가지 않으면 세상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정상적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극우나 극좌에 휩쓸려서 거기에 동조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세상은 어려워지는 거죠.
네. 아, 근데 진짜 그러니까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러니까 그 입장이 굉장히 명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구심에 대해서는 정말 그 부분은 좀 해소해야 된다라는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부정선거를 이용해서 무언가 목적을 달성하려는 시도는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생각하시는 것 같고.
예. 예. 요 다음 문장이 이제 그것에 대한 어떤 결정판 같은 건데, 이렇게 돼 있냐면,
네. 아, 그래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음.
책 읽어주는 남자 김종혁이 읽어드립니다. <laughs>
<laughs>
어쩌면 우리 국민의힘의 일부 정치인들은 그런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나 극단적 유튜버 세력을 당권을 잡는데 유용한 도구 정도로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다.
음.
하지만 그것은 큰 착각이다. 그런 세력들은 도구에 그치지 않고 거꾸로 주인이자 조종자로 행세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보수 정치는 망한다. 과거 통합진보당이 경기 동부연합이라는 극좌 세력에 잡아먹히는 과정도 비슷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부 극단적인 유튜버들 그리고 그 부정선거 음모론자들 아마 우리 당에 있는 지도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저 사람들 표 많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자꾸 아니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 사람들 비율 좀 맞춰주자.
그렇죠. 예. 음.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지금 한 대표도 얘기했듯이 이거 정말 큰 착각이죠.
음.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도구로 쓰일 것 같아요. 그냥 아, 내가 당신한테 이렇게 이용당하는 걸로 그냥 갈 것 같습니까? 나중에 이 사람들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게 문제인 거죠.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경기 동부연합이 통합진보당을 왕창 말아먹고 결국은 그 당을
해산시키고.
해산되게 만들었듯이 이런 극우 그리고 이런 극단적인 사람들이 당을 장악을 하고 그리고 이 당을 일반적인 중도 세력에 있는 일반적인 분들과 다 차단하게 만들고 그래서 아주 소수 정당으로 소수의 어떤 뭐랄까 똘똘 뭉치긴 했지만 전혀 확산 가능성은 없고 집권 가능성도 없는 그런 무슨 서클 중심의 정당 이렇게 만들어 버리려고 하니까 이거 안 된다라는 것들을 정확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도구가 된다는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건 굉장히 진짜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이 들고, 사실 벌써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쌍건 위에 쌍전이 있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그게 무슨 어떻게 목사님이라는 분이 정당을 만들어서 무슨 뭐 목사님도 정당을 만들 수 있죠.
네.
그 종교와 관련된 것들을 뭐 관철시키기 위해 정치적으로 그럴 수 있지만 현실 정치를 쥐고 흔들면서 본인들이 역사도 해석하고 본인들이 정치도 해석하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 정말 정확하게 지적을 딱 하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게 예수님의 뜻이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아요.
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로라고 얘기하는 게 기독교 아닙니까?
네.
이게 기독교가 현실 정치로 들어가서 이렇게 본인들의 목소리를 막 본인들의 목소리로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것, 그거는 뭐 기독교가 됐든 불교가 됐든 저는 종교의 목표가 그게 맞느냐? 천주교도 마찬가지죠.
네.
본인들의 양심의 목소리를 얘기하는 것은 있을 수 있지만 본인들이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것은 저는 정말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한두 개 정도 더 좀 보여주실까요? 지금 반응이 너무 좋아요. 지금 오디오북 내셔야 된다고.
아, 오디오북이요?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laughs>
<laughs> 여러분들 되게 반응이 좋습니다. 네.
네, 제가 이거 열심히 읽어서.
네.
<laughs> 예, 예.
<laughs> 한두 편 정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사실 뭐 그 우리 당의 아주 극단 극렬한 지지자분들은 많이 비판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러나 어떻게 보면 보수의 원로들 이런 분들은 야, 한동훈 네가 나라를 구한 거야. 네가 당을 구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중에 한 분 이 책에도 있는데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이세요. 이거 이명박 대통령 때 외교안보 수석 하신 분이고 외교가 그 안보 진영에 있어서는 아주 존경을 받는 분이시죠. 이분이 이렇게 썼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은 한동훈은 이 시대가 부여한 사명을 완수하고 무대에서 내려왔다.
그때 당시에.
다시 정치의 장으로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억울할 것은 없다. 나라가 운명의 기로에 선 순간 어느 국민의힘 중진도 감히 할 수 없는 일을 해내었고 자신의 정치 생명을 희생하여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 국힘의 존속과 재기의 희망을 살렸다. 이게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님의 평가입니다. 저도 여기에 100% 동의를 합니다.
네.
예.
정확하게 평가를 하셨네요. 네.
시대가 부여한 사명을 완수를 했죠. 근데 어저께 제가 읽어드렸던 그 서문에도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
네.
역사와 대화한다는 말을 좋아하지 않고 정치인은 역사와 대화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 국민과 대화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날 12월 3일 날 밤에 역사가 자기한테 묻는 것 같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계엄이래 어쩔 거야 라고 물었을 때 한동훈 대표가 걱정 마. 내가 할 일은 내가 알아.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자기가 마음속으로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그 얘기를 천영우 수석이 하고 계신 거예요. 야, 그게 네가 이 시대가 너에게 부여한 사명을 네가 그때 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 나라의 운명이 기로에 서 있고 국힘이라는 것들이 와 이게 무슨 예를 들면 비상계엄 지지정당이냐 이렇게 나왔을 때, 물론 지금은 뭐 이게 계몽령이어서 지지해야 된다 이런 분도 계시지만 저는 동의하지 않지만 뭐 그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을 수 있죠.
네.
뭐 자기들의 폭력적이지만 않다면 누가 무엇을 지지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그걸 우리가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천영우 수석의 말씀 맞다나 이렇게 국힘의 존속과 재기의 희망을 살렸다라는 이런 평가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저는 완전히 동의를 하고요.
아까 베버리님께서도 동의한다는 글 주셨고 정말 명확하게 잘 설명해 주셨다라는 얘기를 주셨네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린다님께서도 맞아요. 어느 누가 계엄 해제에 목숨 걸고 나설 수 있습니까? 이런 글도 주셨고요. 네, 여러분들도 그때 당시의 기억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또 한동훈 대표를 아직까지 좀 열렬히 지지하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마지막에 이제 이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먼저 읽어드릴 문장입니다. 이거는 천영우 수석의 질문에 대한 천영우 수석이 한동훈 너는 역사의 소명을 네가 한 거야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게 한동훈의 대답인 것 같아서 제가 이것을 가져왔는데 한동훈 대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네요. 네.
그동안 나는 무엇이 되고 싶어서 정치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이루고 싶어서 정치하는 것이라고 말해왔다. 그 말을 지킬 때였다. 그러니까 아마 이것은 비상계엄에 당했을 때 본인의 입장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뒤에 이제 막 그 지지자들이 떠나갈 때 막 울기도 하고 12월 16일 날 저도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네요. 네.
근데 여기에 이런 얘기, 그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는 억울한 사람이 참 많다. 그런 억울한 사람을 도와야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징징대지 말자고 생각했다. 역사의 질문을 받고 할 일을 했다. 결과적으로나 과정에서나 아쉬운 부분들은 있었지만 그건 내 능력이 부족해서였지 공공선을 향한 내 의지가 부족해서는 아니었다고 분명히 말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야, 그러니까 당대표직을 내려놓았던 그때 당시의 마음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요. 아, 요거 좀 먹먹하다.
예, 그러니까 이게 예, 그렇죠.
그때 느낌도 있고, 예, 생각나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참 억울한 사람들도 많으니 내가 뭐 이렇게 나간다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징징대지는 말자.
네, 네. 네.
이런 거 나보다 더 억울하게 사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느냐.
야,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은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 역사의 어떤 질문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역사에 대한 질문을 받고 그다음에 자기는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야, 내가 할 일을 한 거다. 역사의 질문에 대한 나는 할 일을 했던 거고 결과적으로나 과정에서나 이 뭐 이런 것들에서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죠.
네.
그렇지만 이건 내 능력이 부족해서였지 공공선을 향한, 쉽게 이야기하면 국민을 향한 내 의지가 부족해서는 아니었다. 이것을 분명히 말할 수 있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울지 마세요. 왜 이렇게 우세요, 정말.
<laughs> 저도 예, 정말 상당히 감동을 받았어요.
아이고, 참.
읽으면서 이게 그러니까 그 행간행간을 자세히 곱씹어 보면서 읽으면 저는 이제 비상계엄 때부터 계속 같이 있었으니까 그 현장 현장을 다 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아, 이분이 이런 의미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뭐 느낄 수 있어요.
네.
근데 어떤 분께서 지금 아까 제가 적은 분인데 책 얘기 그만하세요. 사서 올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또 이제 처음부터 쭉 읽어갈 때의 그 감동이 또 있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또 저희가 찍어드린 부분에 대해서 읽으실 때 또 같이 공감했던 기억이 나서 또 그걸 읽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예, 죄송해요. <laughs> 예,
네.
예, 그렇죠. 근데요, 이 책 아시다시피 384쪽입니다. 384페이지니까 제가 읽어드린 건 몇 페이지 안 돼요. 그러니까 다들 사서 읽어보시면서 아, 김종혁이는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감동을 받았다고 하더라. 근데 나는 그게 아니고 다른 이 부분이 더 좋아.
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나중에 읽으신 다음에 이런 것도 해보면 좋겠어요. 내가 꼽은 첫 문장,
재밌다. 네.
내가 꼽은 이 문장.
나의 픽 이 문장이다.
아, 그렇죠.
나의 픽 이 문장이다.
그렇죠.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뽑은 이 문장. 이거 여러분 혹시 읽어보시고 다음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 읽어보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읽어보신 다음에 그거 나는 이 문장이 정말 좋았어. 나는 이게 좋아. 이런 것들을 한번 올려봐 주세요. 나중에.
네.
오늘은 아니고, 예, 일요일 날 할까?
네. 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
일요일, 토요일 날.
근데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예.
왜냐하면 너무 많아서 하나 찍기 어려울 수 있어요.
아, 맞아. 그리고 또 여기 인원이 워낙 많으시니까 여기서 만약에 한 문장씩 하나씩 뽑으시면 그러면 그거 우리가 다 읽어주기도 엄청 힘들기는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궁금해.
예, 그건 어떻게 해요? <laughs> 네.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가장 감명 깊은 문장이 뭐냐. 물론 제가 보기에는 대충 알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우리가 이번 주 토요일에 삼김 출동이잖아요.
예.
토요일에 여러분들 토요일쯤이면 책 거의 다 받으실 것 같거든요. 지금 오늘 내일 이렇게 받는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읽으시면서 조금 내 마음에 뭉클함을 줬던 문장 혹은 페이지 요런 거 저희 채팅방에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읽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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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럼 저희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에 이 책에 대해서 와, 이 내 마음의 한 문장, 이거를 예, 그런 내 마음의 한 문장을 하는데 보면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얘기하지 마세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내 마음의 한 문장 좋다. 네.
다 이거 얘기할 것 같아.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게 내 마음의 문장입니다.
그건 안 돼요. <laughs>
국민이 먼저입니다. 아, 그렇죠.
아, 이거 재밌겠다.
사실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 문장이 가슴에 와닿죠. 누가 솔직히 말해서 국민이 먼저라고 얘기, 그 정치인들 맨날 선거 때문에 나와서 간 쓸게 다 빼줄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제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없습니다.
다 자기들의 어떤 권력 유지를 위해서 일하지.
네. 내가 먼저입니다.
예, 그래서 국민이 먼저입니다.
<laughs> 아이고, 재밌겠다.
이게 상당히 가슴에 와닿는 문장일 건 확실히 보이는데 요거 말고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안 되고 이 안에 읽어보시고 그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말고. 네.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뒤에 인터뷰의 문장들은 거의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인터뷰의 문장들에는 여러분이 뽑을 수 있는, 픽할 수 있는 문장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장들을 뽑아서 토요일 날, 야, 이거 릴레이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와닿는 거 너무 많아요.
네. 아, 재밌겠다. 아, 그러니까.
그 윈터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도 하나만.
이치님도 뭐 감명 깊은 문장 너무 많으니까 하나씩
<laughs> 하나씩만. 저도 뽑아볼게요. 저도 뽑고, 그리고 우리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도 힘드시겠지만 하나 뽑아오시길.
자, 하나 뽑아보세요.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저도 하나.
너무 많은데. 네, 아이, 다 우리 똑같죠. 다 힘들어요.
다 힘들어요.
하나만 뽑기.
다 힘들어. 다 힘들으니까 아니면 다음에 혹시 이렇게 북콘서트 같은 거 할 때 여기 계신 분들이 내 마음의 문장을 <laughs> 딱 써갖고 야, 그걸 가지고서 뭐 이런 데 오셔도 예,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오, 재밌다. 티켓 같은 거 들고 있고. 네. 재밌겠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야, 근데 진짜 책 한 권으로 지금 굉장한 파급력과 굉장한 즐거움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기사도 계속해서 이 책의 내용이요. 족족이 기사가 계속해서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읽는 대로 이런 내용이 있어? 기사. 요런 내용이 있어? 기사. 지금 파급력 엄청나고 여러분들도 이 책을 같이 공유하면서 또 많은, 네, 지금 기쁨이 있는 것 같고, 책 한 권이 이렇게 신날 수 있네요.
저기 어떤 분께서 이미 얘기하셨어요.
네.
여는 글의 마지막 문장.
네.
근데 우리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아, 그쵸. 서문에.
기억은 쉽게 증발되니 뜨거웠던 이 겨울이 가기 전에 이 책을 씁니다. 아, 이것도 뭐 상당히 좋은 문장이긴 하죠.
그쵸. 네.
그래서 이거 주변에 있잖아요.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단톡방들 있으시잖아요.
네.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단톡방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이 단톡방에 가서 이런 글들, 여기에 나오는 글들을 야, 이런 문장은 참 한동훈이 썼는데 참 좋더라 라고 이렇게 올려봐 주세요. 그래 보시면 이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뭐 잘못된 가짜 뉴스에 의해서 오염된 가짜 뉴스들에 의해서 엉뚱한 그런 편견을 갖고 계시거나 엉뚱한 프레임이 뒤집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깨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장담 드리지만 이 정도의 수준의, 이 정도 퀄리티의 책을 쓸 수 있는 대한민국 정치인은 제가 보기에는 <laughs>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진짜 조선 제1의 팬 이런 글 여러분들 책 읽으신 분들 정말 많이 말을 하고 계시고 진짜 진짜 좀 저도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약간 그 윤희석 전 대변인 저희 방송 와서 새우깡 같은 책이라고 하셨거든요.
아, 그래요? 계속 먹게 된다고?
네. 네. 손이 가요, 손이 가. 계속 손이 간다고?
아, 그렇지.
아, 저도 진짜 한 번 열면 멈출 수 없다. <laughs> 여러분들도 진짜 공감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선님께서 책으로 대동단결.
예.
<laughs> 그리고 아직 못 받으신 분들 너무너무 지금 마음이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 한 줄기, 네, 아주 시원한 빗물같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스포일 좀 해서 죄송하고요.
네. <laughs>
스포일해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슴이 뭉클해지는 문장들이잖아요.
네.
이런 문장들을 읽으시면서 또 이제 책 오면 내 마음의 문장 이런 것들을 하고 나중에 뭐 이런데 써서 막 응원도 좀 해주세요.
네. 아유, 재밌을 것 같아요.
그 글에 나오는 문장들로 꼭 좀, 한 대표님한테 본인이 픽하는 문장이 뭐냐를 물어봐 달라.
그것도 재밌겠다.
아, 그것도 한번 물어는 봐야겠네, 진짜.
<laughs> 아, 그러면 한 대표님은 왠지 제목이요 하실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 늘 국민을 먼저 생각하시니까. 네, 제목이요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예, 오케이. 예, 예. 자, 이제 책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네.
죄송해요. 예, 예.
우리 홍준표 대구.